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더 좋은 면접 특강으로 만나고 있는 강사 조은아입니다. 장단점을 말씀하실 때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장점은요, 직무에 필요한 역량에 부합하는 장점을 당연히, 네, 너무 당연한 얘기죠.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영업직에 지원을 하시는데 저는 굉장히 모든 일에 꼼꼼한 것이 저의 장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물론 꼼꼼하다는 것은 어느 직무에나 필요한 참 좋은 능력인데 사실 영업직이라면 꼼꼼한 것보다는 어떤 걸 좀 믿는 게 좋을까요? 그렇죠. 저는 사교적입니다. 혹은 사회성이 뛰어난 편입니다. 혹은 추진력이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 이렇게 자신이 지원한 직무에 부합하는, 가장 부합하는 장점을 고르셔서 그거를 가지고 답변을 준비를 하셔야겠죠. 반면 단점은 어떻습니까? 자, 회사 생활에 문제가 되지 않을 만한 것, 치명적인 단점이 되지 않을 만한 것들이라면 솔직하게 얘기를 하시는 것도 좋아요. 자, 그리고 이 장점 중에서 기인한 단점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자기 스스로의 장점을 저는 남의 말을 굉장히 잘 들어주고요. 공감 능력이 정말 뛰어난 게 저의 장점입니다. 라고 어필을 한 지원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너무도 남의 말을 잘 듣고 감정이입도 잘하고요. 남의 어려움을 너무도 잘 이해한 나머지 남들이 하는 부탁을 잘 거절하지 못하는 성격이에요. 또는 이런 경우도 있겠죠. 저는 항상 계획적으로 모든 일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치게 계획적이다 보니까 때로는 유연성과 융통성이 조금은 떨어지는 단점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자신의 장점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오는, 즉 그런 장점에서 기인하는 단점을 말씀해 주시는 게 답변을 구성하는 데도 아마 조금 더 편하신 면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성격의 장점과 단점을 잘 조합하셔가지고 어떤 구성으로 말씀을 하실 거냐. 자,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장점을 앞으로 말을 해주시고요. 그 장점이 잘 발휘된 사례, 즉 저의 성격적인 장점이 잘 활용된 사례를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 단점을 말씀하시는데 이 다음은 단점이 발휘된 사례를 말씀하시면 안 되겠죠? 네, 그건 안 되고요. 내가 이러이러한 단점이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고쳐나가기 위해서 보완책을 반드시 말씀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장점과 단점에 대한 보완책, 이런 것들을 잘 버무려서 우리 회사에 입사했을 때 그것을 가지고 저는 이곳에 이렇게 기여를 하겠습니다. 까지 말씀해 주시면 깔끔한 답변이 완성되겠습니다. 자, 우리 예시 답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저의 장점은 추진력입니다. 자, 장점을 바로 머리에 말을 했어요. 그리고 이 장점이 잘 드러난 사례를 말씀하실 차례죠. 학부 학생회 활동 당시 진행되지 못할 위기였던 학부 행사를 포기하지 않고 진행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관련자들을 모두 찾아가 설득을 하고 학부생들에게 적극 홍보하여 많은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까지가 자신의 장점이 잘 드러난 사례입니다. 그 다음 반면에 일을 추진하려는 의욕이 가끔 지나치게 커져. 자, 이 사람이 추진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가끔 너무나 그런 의욕이 크다 보니까 자, 어떤 단점이 있어요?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시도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장점에 기인한 단점이죠. 자, 그래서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빈 종이에 정리하여, 네, 우리가 마냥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빈 종이에 직접 이렇게 메모하면서 적어보시면 좀 더 뚜렷하게 뭐가 문제인지 혹은 뭐가 우선순위인지 더 잘 파악을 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자, 이에 종이에 정리하여 효율적인 일의 순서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방법으로 저의 단점은 극복하고 장점은 잘 살려 땡땡 회사의 대외 홍보 업무예요. 자, 홍보라는 것이 추진력을 필요로 하는 직무 분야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자, 이렇게 기여하겠습니다 라고 기여 의지까지 깔끔하게 밝혔습니다.